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칠일 화요일 아트원 뉴스 시작합니다. 문래창작촌 세븐플레이스 갤러리에서 이미애, 김수연, 박진희 외 여덟 명의 Here and Now, 청춘을 달린다 전시를 이월 팔일까지 진행합니다. 청춘이라는 말은 듣기만 해도 힘차고 활력이 강하며 인생 전체로는 이상과 희망, 그리고 기쁨이 넘치는 가장 아름다운 시기입니다. 하지만 청춘이 무작정 빛나기만 한 건 아니라 말하는 이미애 작가는 실험 정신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창작의 길을 가고 있는 작가들의 삶과 일상의 순간을 클로즈업시키고 고착된 화면의 편견으로 인해 놓치기 쉬운 이 청춘의 이면을 확대해보는 작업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고단한 삶 속 마음에 피어나는 생명을 보여주는 김수연 작가와 박진희 작가는 무관심한 의식이 아닌 최소한의 자각을 보여줍니다. 관객은 어쩌면 끝나지 않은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발견하는 기쁨, 그러나 지금 이곳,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곳이 우리에겐 또 다른 미지의 세계가 아닐까라는 이 청춘의 정의를 다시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민우현대미술관에서 선우황 작가의 전시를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행합니다. 인위적이지 않은 색, 형의 조화는 넘어설 수 없는 한계로 다가서지만 근접한 곳에서 그들을 바라보고 또 자연을 생각하고 그때의 감성을 표현해내려는 시도만으로도 다시금 동행을 하고 싶은 충동을 가지게 하는데요. 자신의 색은 투명하나 그 아래의 바위, 모래, 그리고 그림자와 빛을 더불어 비춰지는 그들의 투명과 반사의 색채는 장마 끝 하늘의 변화무쌍함과 비교할 만합니다. 관객은 자연의 여러 색과 형을 항시 바꾸어가는 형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웃는 얼굴 아트센터 갤러리에서 이천십칠 년 정유년을 맞아 풍요와 덕, 희망의 상서로운 기운을 전하는 정유년 복을 품다 전시를 이월 팔일까지 개최합니다. 달서문화재단 주최로 열리는 이번 신년 초대전에는 회화, 서예, 조각, 도자기, 목공예, 정각 등에서 활발한 창작 활동을 펼치고 있는 삼십이 인의 작가의 작품 사십여 점이 전시되는데요. 작가들은 우리의 신화와 풍속 등에서 여명을 알리며 악귀를 쫓아내는 벽사의 존재인 상징성을 기반으로 작가의 개성을 담은 다양한 작품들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달서문화재단의 이병배 대표는 예로부터 닭은 입신출세와 부귀공명을 상징해 세화에서 길조로 표현되어 오고 있다며 새벽을 깨우는 닭의 힘찬 소리처럼 밝은 기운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며 마련한 이천십칠 년의 첫 전시라고 전했습니다. 닭이 가지는 세화의 의미를 체험함과 아울러 전통문화에 대한 이해와 문화 현대적 계승 발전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서울 갤러리에서 김교선 외 열여섯 명 작가의 엠디 저널 표지 작가 전시를 이월 십일까지 개최합니다. 리서울 갤러리는 엠디 저널 창간 십칠 주년에 맞춰 열일곱 명의 표지 화가들을 선정해 이번 작품전을 여는데요. 국내외 화단에서 활동하는 유명 중견 작가의 작품전에서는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리서울 갤러리 사이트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토포하우스에서 김정미 작가의 전시를 이월 십사일까지 개최합니다. 김정미 작가의 작품은 대단히 활기가 찹니다. 울긋불긋한 색깔이 화면에 점철되어 있거나 선의 물결이 요동쳐 커다란 파장을 일으키는데요. 곳곳에서 포착되는 술렁임과 반짝임은 마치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온갖 자연물이 기지개를 활짝 펴듯이 이 에너지가 충일해 그의 그림을 처음 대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기운이 생동하고 편만해 있는 박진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화면은 드리핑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김정미 작가는 자아와 화면의 긴밀하고도 밀접한 상호작용을 꾀하는 듯하며 미로와 같은 공간에서 알 수 있듯이 인간의 복잡한 내면을 시추하려는 노력을 감지하실 수 있습니다. 경주에 새롭게 문을 연 제이제이 갤러리는 신년기획 첫 번째 전시로 행복한 여자 춘심이 시리즈의 작가로 알려져 있는 이철진 화가의 전시를 이월 십구일까지 개최합니다. 이철진 작가는 춘심이라는 가상의 캐릭터한 인물을 소재로 일상에서 미처 발견하지 못하는 현대 여성의 삶 속에서 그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모습들의 행복이라는 단어를 찾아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작품 속에 등장하는 여성의 인물은 바로 관람자의 모습이며 그들의 소소한 모습들은 캠퍼스에 등장시켜 웃고 있는 모습을 통해 이 관람자들에게 삶의 활력을 느끼게 합니다. 우리는 자신들이 얼마나 각박한 현실에만 길들여져 미처 자기의 행복을 외면하고 또 그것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지 않나를 돌아보게 합니다.
작품 속의 춘심이를 통해 사람들의 어려운 시기에 조금이라도 행복함을 느낄 수 있다면 새해에도 더 많은 재능 기부를 할 생각이라는 이철진 작가. 새해에도 이철진 작가의 왕성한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예술의 전당 서울 서예박물관에서 위대한 낙서 세계적 그래피티 작가들의 뮤지엄쇼를 이월 이십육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번 전시는 수십 년간 지속된 팝아트라는 대장르를 잇는 가장 움직임, 그래피티의 서막을 한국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인데요. 우리의 동시대를 기록하는 가장 대표적인 예술, 그래피티 아티스트 칠 인의 작품을 통해 다양한 작품 세계를 만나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를 다양한 시각으로 접할 수 있습니다. 위대한 낙서전에서 칠 인의 아티스트들의 확립한 각자의 스타일을 통해 그래피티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자리인데요. 각 칠 인의 아티스트별로 나누어진 섹션들로 구성되며 각 섹션에서는 아티스트별 엄선된 작품들을 통해 각자의 작품 세계를 선보입니다. 제우스는 높이 팔 미터, 넓이는 십육 미터의 거대한 설치 작품과 함께 제우스의 대표적인 작품인 세계적인 브랜드 로고가 흘러내리는 듯한 Liquidation 로고 시리즈와 그의 초창기 대표작인 일렉트릭 섀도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예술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고 일부 작가는 한국에 내한하여 작업을 현장에서 진행하며 전시장 외부 그래피티 installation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립민속박물관은 특별전 때깔 우리 삶에 스민 색깔 전시를 이월 이십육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의 삶과 투영된 다채로운 세계의 상징과 색감을 경험하는 자리로 흥선대원군화 초상, 흑초의, 일월 오봉도, 색동 두루마기 등의 전통 생활품과 오색광율, 백자 달항아리 등의 현대 작품에 이르기까지 총 삼백오십여 점의 자료와 영상물이 전시됩니다. 윤기 무명자집 문고에서는 세계관에 눈에 보이는 것은 모두 색이다라며 하늘과 땅, 사람과 만물, 자연의 색이 있고 복식과 기용과 회화의 색이 있다고 설명하는데요. 그러나 여기에서는 숭상하는 색이 시대마다 다른 것은 무슨 까닭일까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렇듯 색은 우리의 삶과 밀접한 연관을 지니면서 시대에 따라 의미와 상징이 달라지는데요. 최근 색에 대해 사람들의 관심을 반영하여 색을 주제로 한 전시와 행사가 활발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전통 유물을 통해 우리의 세계의 생성과 변화를 보여주고자 한다고 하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트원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